잠깐만. 제가 오늘, 네, 제가 이거 하나 갖고 와봤어요, 이거. 제가 이거 요즘 겨울철에 침엽수는 맞지만 활엽수는 정말 보기 힘듭니다. 온 산을 돌아다녔어요.
어,
결국에는 화원에서 하나 제가 가져왔는데 한번 대박 난다 안 난다 한번 해볼까요?
네. 아, 예.
이거 대신에 기분 안 나빠도 그냥 뭐 쿨하게 가는 겁니다.
네? 아, 네.
대박 난다 안 난다. 자, 갑니다. 자 하나씩 위에서 하나씩.
대박 난다부터?
네, 대박.
대박 난다?
자,
안 난다.
안 난다.
대박 난다?
난다.
안 난다.
난다. 대박 난다.
대박 난다?
안 난다.
안 난다.
어?
대박 난다!
대박 난다! 와! 와! 우와! 이거 정말 신기하다.
아마 조금 더 세련돼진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여태까지 제가 했던 곡들도 세미트로트에 속했지만 지금 오늘 공개된 사랑한다 안 한다는 조금 더 이전의 음악보다는 조금 더 세련돼진 느낌으로 되지 않았나.
네, 좀 더 발전된, 네, 진화한 홍진영표, 네, 트로트.
조금 더 발전된 진한 그런, 네네. 그리고 트로트가 영화 OST로 하기에는 굉장히 좀 획기적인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도 좀 너무 좋은 기회고 또 너무 또 괜찮은 또 그런 거라서 저도 너무 그냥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
아마 그 제가 앨범 낸 시점 오늘부터 기점으로 해서 좀 쭉쭉쭉쭉 나올 예정입니다.
네. 네.
왜냐면 또 신곡도 오랜만에 나오고 그랬으니까.
그쵸.
네, 네.
약간 힘 있을 때 붙여야죠.
예, 예.
네.
그래서 또 이렇게 많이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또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이, 고맙습니다.
슬픈 사랑은 싫어요. 아픈 것도 싫어요. 내 곁에 와줄 순 없나요? 날 사랑한다 안한다 애타는 이 내 가슴 난 그대 없이 못 산답니다.